네, downstroke를 할 때 팔꿈치가 중심으로 손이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죠. 마찬가지로 올라올 때도 팔꿈치를 올리는 걸로, 어, 줄을 튕기는 손가락은 오른손 검지가 됩니다. 내릴 땐 엄지, 올릴 땐 검지, down, up 두 가지를 연결시키면 자연스럽게 이제 팔꿈치의 왕복 운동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떤 코드든 잡으시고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연스럽게 연결 동작이 되도록 충분히 반복해 보시고, 어, 혹시 자기가 지금 어떻게 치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우시면 거울 앞에서, 어, 연주 모습을 직접 보면서 연습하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